순수산소테라피 관리는 저희 병원에서 시술이나 성형 후 손상된 피부를 안전하고 빠르게 진정 개선시켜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저희 아이디 병원에서 사용하는 우주인 토닝은 근적외선, 음이온 테라피, 엘이디와 산소 미스트가 자동으로 나오는 기능을 탑재한 프리미엄 산소 테라피입니다. 레이저 시술 전후에 추천을 드리거나 피부가 예민해진 분들이 관리를 받고 싶어 할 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옥시크라이오는 일반적인 장비와 다르게 피부에 고농도의 순수산소를 피부 타입별 앰플을 직접 공급하여 피부를 맑게 개선시키고 진정시켜주는 관리이며, 피부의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방지해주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순수산소 테라피 관리는 좀 더 빠른 피부 재생과 진정이 필요한 강도 강한 레이저 시술이나 미용 시술 후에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피부과에서는 시술 전 산소 스케일링을 통해 피부 온도를 낮추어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이런 여름철에 저희가 추천드리는 피부 관리 중 하나이기 때문에 레이저나 주사 시술 전 클렌징 잔여물이 남아있지 않고 깨끗한 모공으로 시술의 시너지 효과를 높이기 때문에 시술 전 시행할 수 있도록 관리 프로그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시술을 받고 효과를 높이고 싶은 분들이나 피부가 특히 예민하거나 약한 피부의 경우 시술의 효과를 보기 어려워질 수가 있기에 저는 피부과 시술이나 성형외과 시술 후 꼭 시술 후 처치 관리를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